구독과 좋아요, 딸랑딸랑, 알림 설정도 띵띵! 안녕하세요, 짬몽티비입니다. 저번에 조총에 이어 원래 더 먼저 만들었는데 이거 생각을 못해갖고 더 늦게 만들게 돼버렸네요.
동영상이 늦었네요. 그죠?
네, 순서가 바뀌어버렸어요. 얘 더 만, 더 먼저 올려야 됐었는데 편집자님이 실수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그래갖고 삭제하려 했는데 삭제하기 너무 음...
아깝죠?
아까워갖고 제가 삭제는 안 했고 이 권총을 만, 만들었는데 여기 보면은 총구에 없습니다.
어? 그럼 총이 어디서 나가요?
구멍이 없어요. 네요? 여기서 나와요.
어? 어디요?
여기요. 여기 나가요.
아, 거기 총이 있네요.
요게 였다가 이거 하기에 너무 요게 모자라갖고 제가 였다가 붙여버렸습니다.
아,
근데 잘 쏴줘요. 내부를 보시면 뭐 단순합니다. 단순해요.
음,
요렇게 있고 그리고 조총처럼 이렇게 됩니다.
아, 이것도 테크노브릭인가요? 테크닉?
테크닉은 얘밖에 없습니다.
아, 아까 그건 테크닉 아니에요, 그러면? 조총에 있는 거는?
조총에 있는 건 테크닉 막는데 다른 건 테크닉 아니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 다시 조립, 음.
조총 원래 조총 원래 제품 살라 했는데 제품이 너무 비싸갖고 좌절하고 만들었습니다. 오이.
아이고! 아야! <laughs> 발사대.
편집자님 발사돼갖고 맞았습니다. 되게 아프시겠네요. 아프시나요?
네, 아팠습니다.
저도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아!
<laughs>
음, 맞기 잘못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안 보여드렸구나. 빨개졌어요.
오.
빨개졌습니다. 너무 아파요. 죽겠어요.
그러면 과녁을 맞춰주시죠.
이 과녁이 있는데 이 과녁 맞추기가 쉬워요. 저때 조총 맞, 맞췄었잖아요.
이번엔 넘어질까요?
네, 넘어질 겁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발사!
안 넘어졌어요.
잉? <laughs> 맞긴 맞았어요? 빗 맞은 것 같은데?
빗 맞았습니다, 사실.
그쵸?
음, 맞았으면 이렇게 될 리가 없어요. 얘 엄청 세요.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맞았는데 죽을 뻔했었습니다. 아, 이거 표적이 안... 아우!
아, 표적이 너무 튼튼하네요.
튕겨나갔는데요?
<laughs>
부셔버렸습니다.
어, 총알 이쪽으로 날아왔습니다.
제가 권총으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오, <laughs> 튀어나왔어요.
제가 권총으로 저걸 부신다 했습니다. 권총으로 맞춰갖고 한다는 얘기 없었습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권총으로 이거를 부신다고 했지 맞춰서 한다고는 안 했습니다.
네. 와, 근데, 오, 정말 튼튼하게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표적은 부서졌습니다.
표적을 때렸는데도 권총은 전혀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오.
망가졌었어요.
아, 진짜요? 어디 가요?
음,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네. 아, <laughs> 그랬어요.
이렇게 됐었어요.
음.
아우, 더러운 표적. 어, 더럽다. 표적 날려버리겠습니다. 날라갔어요. 다시 한번 쏘겠습니다.
어디에 쏘죠, 이번에는?
이번에는 제가 쏩니다.
네. 아, 안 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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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뇌진탕 걸릴 것 같아갖고 안 쏠 겁니다. 블라이 어... 이름 어려운 것에 아, 블라인드였군요.
블라인드.
편집자님이 말해주셨습니다. 블라인드에 손잡이를 맞추, 맞춰보겠습니다. 연습도 없었습니다. 어, 안 맞춰졌네요. 권총을 얘를 꼭 맞출 겁니다. 맞췄습니다.
그렇게 말고.
권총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쏴서, 쏴서 맞추겠습니다, 이번에. 흔들려서 어렵겠네요. 어, 흔들려서 정신없습니다. 오, 맞았어요!
오, 맞았어, 맞았어. 오,
맞았는데 그 침대 밑에 들어갈 뻔했어요. 제 침대, 침대 창문에 있어갖고. 어이!
오, 또 맞았어.
바로 앞에서 하니까 되게 잘 됐네요.
<laughs>
어이!
벽을 맞았습니다.
응? 엄마 여기.
어? 왜?
여기 맞은 데가.
진짜?
벗겨져, 응?
에? 와, 어떡해.
맞은 데가.
벽지가 벗겨졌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 놔두지. 풀로 붙이려고 그랬는데.
저희 엄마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아, 벽에, 벽에, 어, 벽에 안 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벽지가, 벽지가 부서졌습니다. 벽지가 깨졌네요. 아주 큰 문제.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아니, 또 튀네.